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로는요, 성욕 그러면 당연히 남성들만 많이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향 있습니다. 그런데요, 뭐 남자나 여자나 다 똑같이 성욕은 있고요. 또 어떤 여성들은 유달리 성욕이 막 폭발해서 힘들어하는 여성들도 있습니다. 며칠 전에 어떤 분이 댓글에 이런 말씀을 달으셨더라고요. 나는 삶이 그런대로 행복한데 아내가 샤워를 할 때마다 두렵고 겁납니다. 어쩌면 좋지요 라고 그렇게 댓글을 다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요? 기왕이면 서로 궁합이 짝 맞았으면 더 행복하셨을 텐데, 내 마음으로 참 안 됐다, 어떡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댓글을 다신 분이 계셨습니다. 예, 여성들 중에는요, 젊을 때는 잘 몰랐는데 나이가 들수록 점점 욕구가 폭발하는 여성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어떤 여성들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그런 성욕을 갖고 있는 여성들도 있지만 또 나이가 들면서 또 성욕이 높아지는 여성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어떤 여성들이 성적인 욕구가 심하게 높은 여성들인가, 어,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모습일 때 그런가 하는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근데요, 뭐 꼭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재미로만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걸음걸이로 욕구가 많은 여성인지 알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떨 때 이렇게 걷는 뒷모습을 보면은요, 어떤 여성들은 조심스럽게 보폭도 이렇게 좁게 좁게 천천히 걸어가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아유, 천상 여자구나 라고 쉽게 그런 모습으로 걷는 여성이 있는가 하면은요, 또 어떤 여성은 뒷모습만 봐서는 와, 여성이야 남성이야 구분을 하기 힘들 정도로요, 아주 힘차게 성큼성큼 걸어가는 그런 여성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넓은 보폭으로 아주 그냥 활기차게 걷는 여성들일수록이요, 그 허벅지 골반의 근육이 아주 탄탄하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거고요. 또 이렇게 골반 근육이 단단한 여성들은 성적인 욕구가 강한 여성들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골반의 근육이 많은 여성들일수록이요, 성적인 그 느낌을 잘 느끼고 또 자주 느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주 잘 느끼는 여성들은 할 때마다 느낄 수 있으니까 잠자리를 더 많이 하고 싶겠지요. 그러다 보니 잠자리를 하는 게 만족스러워서라도 당연히 그 골반의 근육들을 유지하려고 할 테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또 운동을 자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걸음걸이로 알 수 있다라는 것의 그 원천은 결국 운동으로 인해서 골반의 근육들을 단단하게 만들어 준 것이고요. 이렇게 단단한 골반 근육은 또 잠자리를 왕성하게 느낄 수 있게 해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한마디로 딱 압축을 한다면 결국 운동은 만병통치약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운동을 좋아하고 잘하는 여성들이 결국 음, 잠자리에서도 왕성하게 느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 두 번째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게 운동을 좋아하는 여성들은 더 많이 잠자리를 즐기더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요, 운동은 최고의 정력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정력제 그러면 꼭 남성들에게만 필요한 것 같은데요. 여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력식품 먹으면 <laughs> 예, 정력 높아지겠지요. 그런데 최고의 정력제 바로 이 운동입니다. 운동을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 여성들일수록이요, 심혈관계 기능이 향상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 성적인 욕구에 관한 기능들을 담당하는 신경계들의 자극이 오면서 성적인 욕구가 자꾸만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욕구가 강한 여성들일수록이요, 꾸준히 빠지지 않고 운동을 하면서 운동이 일상생활의 일부분으로 생각하고 운동을 하고 있는 여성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또 말씀드리면 운동이야말로 최고의 정력제고요, 어, 만병통치약이고요. 그리고 여성들을 더 자극을 잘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 이게 바로 운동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술을 잘 마시는 여성들일수록이요, 욕구가 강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술을 마시게 되면은요, 도파민이라고 하는 이 호르몬이 조금 더 많이 분비가 되는데요. 이 도파민이라고 하는 호르몬은 성적인 느낌을 관장하는 그런 호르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호르몬이 술을 마시면 더 많이 늘어나게 되고, 이 호르몬이 더 많이 늘어나게 되면 성적인 욕구가 자연히 더 많이 생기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술을 잘 마시는 여성들일수록이요, 욕구가 많이 일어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술을 잘 마시거나 또는요, 술을 그 마시다 보면 술이 술을 먹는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술을 자꾸 마시면서 술 조절을 잘 못하는 여성들일수록 성적인 욕구가 많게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도 모르게 충동적인 행동을 할 경우가 많게 되겠고요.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남성이 옆에 있을 경우에는 먼저 다가가서 음, 속된 말로 찝쩍거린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런 여성들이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요, 음담패설을 즐기는 여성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대화 중에 은근히 이야기를 하다 보면 결국은 음담패설 쪽으로 이야기를 쫙 흐르게 만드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이런 여성들은요, 성에 관한 관심이 높고요. 또 성을 많이 즐기는 여성들이 이렇게 음담패설을 즐기고 대화를 그쪽으로 이끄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남녀가 만나면서 서로 음담패설을 자주 주고받는 그런 남녀가 만나게 되면은요, 잠자리까지 연결되는 경우가 꽤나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담패설을 자주 하고요, 그 이야기 나누기를 즐겨하는 여성들은 끼가 있고 많이 즐기는 여성이구나 라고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물론 백 퍼센트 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지요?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식욕이 왕성한 여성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요, 음식을 잘 먹는 여성들은요, 잠자리도 아주 왕성하게 잘 즐기는 여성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식욕을 관장하는 식욕 중추라는 곳이요, 성욕을 관장하는 성욕 중추라는 곳과 아주 굉장히 가깝게 붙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을 잘 먹는 여성들은 자동적으로 이 성욕을 관장하는 이쪽 뇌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잘 전파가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잘 먹는 여성들은 또 잘 즐기게 마련이다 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로요, 손가락이 긴 여성들일수록 욕구가 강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나다의 맥마스터 대학이라는 곳에서 연구 발표에 의하면은요, 손가락이 긴 여성은 욕구가 강하다라고 발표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 손가락이 긴 여성들일수록요, 남성 호르몬 분비가 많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성격적으로도 굉장히 개방적이고 또 활달한 성격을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여성들 중에 네 번째 손가락이 두 번째 손가락보다 긴 여성들은요, 아기 때 엄마 뱃속에서부터 결정이 되는 거라고 합니다. 그때부터 남성 호르몬이 조금 더 많이 흐르는 아기들일수록이요, 네 번째 손가락이 조금 더 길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생적으로 남성 호르몬이 조금 더 높게 태어나니까 성적인 욕구가 조금 더 왕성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laughs> 다음은요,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털이 많은 여성들이 조금 더 욕구가 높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요, 그 뭐 눈썹이 진하다거나 머리숱이 많거나 뭐 아니면 겨드랑이 요런 곳에 털이 많은 여성, 또는요 이런 데나 다리 종아리 같은데 털이 유난히 일반 여성들보다 조금 더 많은 여성들은 남성 호르몬이 조금 더 많이 흐르는 여성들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조금 더 성적인 욕구도 좀 더 다른 여성들보다 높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laughs> 네, 오늘 여성들이 다른 여성들에 비해서 욕구가 조금 더 높은 여성들 어떤 특징이 있을까 하는 말씀 드려봤습니다.
주변에서 여성들 이렇게 보실 때, 오, 저 여성은 조금 더 욕구가 많은 것 같은데? <laughs> 혹은요, 혼자 계시면서 새로운 여성을 만나시는 남성들 중에 잠자리를 꼭 필요로 하는 남성분들은 한 번쯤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몇 가지 이야기들을 기억하시면서 여성을 조금 보셔도 그런 여성들 중에 선택해서 인연으로 발전하시고 재혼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여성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예외라는 것도 있으니까요. 그저 약간은 재미있다, 어, 이렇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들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